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이쁘고 섹시하고 잘생기고 멋있냐? 누구예요? 나다! <laughs> 시작! 나다! <laughs> 와! 아이, 목구멍 아파라. 아이고. <laughs> 아! 박수! 바로 여러분들이 섹시하고 멋있고 잘생긴 분들이, 어르신들이 나이가 자기 얼굴은요, 나이가 사십 정도 되면은 자기의 평생 얼굴이 나타난다 합니다. 예, 어르신들은 어? 배지 멋있지. 어, 이거 아무나 차는 거 아니야, 엄마. 예, 요건 명인 배지라 그래. 웃음 치유 명인 배지. 아무나 이게 지금 삼백만 원에. 어, 이거 하려면 이 저 증서를 받으려면 삼백, 삼백, 삼백만 원을 갖고 가야 되고, 또 경력 같은 게 이런 게 없으면 이거 주지도 않아. 어, 어, 금 배지. 어, 맞다, 맞다. <laughs> 까먹었잖아, 엄마. 참. 아이, 목소리 너무 잘 까먹었네 지금. 아, 참말로. 뭐 얘기하려고 했지 내가? 아, 참말로. 아, 있어. <laughs> 자, 손가락 이렇게 보세요. 동그랗게. 자, 따라하면 하나입니다. 뺨! 시작. 다시 한번 셋, 넷. 뺨! 잡숴봐, 뺨, 뺨. 시작. 뺨! 잡숴봐, 뺨, 뺨. 시작. 잡숴봐, 뺨, 뺨. 시작. 뺨! 잡숴봐, 뺨, 뺨. 시작. 자, <laughs> 자, 강영섭 아버지 혼자만 해보시겠습니다. 시작. <laughs> 아니, 아니, 유문이 어머니, 아, 저 강영섭 아버님이 은근히 재밌어. 아유, 재밌으시네. 좋아요. 자, 갑니다. 약을 한번 팔아드릴 테니까 같이 해주세요. 비암.